안녕하세요. 코코선티비의 코코선우입니다. 첫 시간입니다. 오마이 멋을 골랐어요. 어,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그 여러분 기억하세요? 논노라는 일본 잡지 정말 많이 봤어요. 그래서 그걸 사진을 막 오려가지고 막 스크랩도 하고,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쁘게 입을까. 그러니까 옷을 막 살 수는 없지만 제가 이제 터득한 패션의 노하우는 무조건 트렌디한 옷을 사는 게, 어, 옷 잘 입는 게 절대 아니에요.
제가
그러니까 기본 베이직 아이템만 딱 가지고 있으면 얼마든지 그 유행을 쫓아가지 않고도 그냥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어, 입어줄 수 있고, 또 뭐 약간 그 유행 좀 쫓고 싶으면 뭐 조금 아이템 하나 정도 이렇게 따라하면 멋쟁이가 될 수 있는데, 어, 저는 사실 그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리폼이에요. 리폼. 어, 사실 미국에서는 전혀 상관 안 하거든요. 뭐 누가 뭘 입고 나오는지. 그래서 저도 사실 뭐 십 년 된, 십오 년 된 정장을 입고 나가기도 해요. 그러면 사실 굉장히 오래된 옷인데도 그 저에게 어울리냐를 봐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울리느냐 안 어울리냐. 그러니까 그게 요즘 스타일이다 아니다 이런 걸 떠나서 아, 너에게 참 잘 어울린다 이 칭찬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패션은 뭐다? 어, 나만의 어, 자신감이다. 그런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도 자꾸 옷 살 생각하지 마시고, 또 옷장에 옷이 좀 많아요. 그러니까 어, 가지고 있는 옷들을 조금씩 바꿔 입고, 그러니까 어차피 그러면 안 입을 옷이라면 고쳐서 망쳤다? 아, 안 입으면 되잖아요. <laughs> 근데 또 나름 이렇게 고쳐서 입은 옷은 너무 애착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어, 한 두 가지 정도 제 옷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잠깐만요. 첫 번째는 요거예요. 이게 정장 자켓이에요. 근데 사실 제가 이거를 한 이천이 년도에 한국에서 구입한 옷이에요. 나름 굉장히 비싼 돈으로 샀는데 이게 하얀색이다 보니까 여러분 아세요? 요런 이런 이제 이 깃이나 요런 소매 끝 이런 데가 약간 보풀하기도 생기고 좀 약간 이렇게 바란다 그럴까? 좀 지저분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참 굉장히 아끼는 옷인데 어, 뭐 치마에도 입고 이렇게 제가 굉장히 아껴서 입던 옷인데 어, 못 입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사실은 여기에 이렇게 그 진주 버튼 같은 게 있었는데 이것도 다 떨어져 나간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짜잔! 제가 이렇게 리폼을 한 겁니다. 보이세요? 자, 레이스에 진주를 박았어요. 자, 요것도 이렇게.
여기 요런 데가 좀 헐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도 박았고, 그다음에 여기 주머니가 포인트잖아요. 그래서 주머니에 레이스 달고 그 위에 진주를 손으로 다 꼬맸어요. 다 꼬맸고 이렇게. 그랬더니 사실 이제 이렇게 이제 지저분한 곳 이런 부분들이 다 가려지면서 어, 그 샤넬을 <laughs> 약간 카피한 그런 디자인인데요. 여러분 어때요? 궁금하실 거예요. 이런 거 어디서 사는지. 음, 모르겠어요. 어, 저는 미국 월마트에 가면, 월마트에 가면은 그 이제 옷감도 팔고 이런 재료를 파는 섹션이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요 레이스를 이렇게 롤로 말아서 팔거든요. 요 소매도 보이세요? 소매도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여기는, 여기까지는 진주 안 했어요. 너무, 어, 너무 과해서. <laughs> 여기는 그냥 이렇게 까망으로만 돌렸어요. 왜냐면 여기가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 좀 오래돼가지고 좀 삭았다 그러나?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레이스를 했어요. 근데 어, 다시 돌아가서 말씀드리면 일단 월마트에 가서 요것들을 구입을 했어요. 근데 정말 이거보다 더 이쁜 것도 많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취향에 사시면 되는데 요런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테이프 롤처럼 이렇게 말아서 파는데 저는 좀 넉넉하게 구입을 했어요. 그게 한 육 불, 칠 불 그 정도면 어, 요렇게 요런 사이즈의 레이스를 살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거는 쓰고 남았더니 뭐 제가 이렇게 티셔츠나 이런 데도 살짝살짝 이렇게 주머니 쪽에다가 달아서 리폼을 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요런 진주는 요거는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다른 게 아니고요. 여러분 보이시겠지만 이게 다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런 롤을 또 팔아요. 쭉 돼 있는 걸. 그래서 그걸 사서 이게 제가 하나씩 막 꿰서 구슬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요렇게 다 되어 있는 거를 팔아요. 그래서 그거를 쭉 놓고 일단 시침핀으로 이렇게 이렇게 꽂아 놓은 다음에 하나하나 다, 다 박았어요. 그러니까 손으로, <laughs> 손으로, 어, 바느질을 했다고요. 다음은 <laughs> 두 번째 옷입니다. 자, 두 번째 소개할 옷은 짜잔! <laughs> 군복이에요. <laughs> 제가 옷 중에서도 밀리터리 룩을 정말 엄청 좋아하거든요. 어, 요거는 제가 한 삼 년 전에 그 베가스, 라스베가스 밀리터리 샵에서 산 옷이에요. 군인들 제품을 다 파는 곳이에요. 진짜 군인들도 와서 산다고 하는데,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중고인데 스몰 사이즈고요. 십오 불에 <laughs> 득템했어요. 그래서 요 군복을 그냥 입기에는 조금 밋밋해가지고 제가 리폼을 했는데, 그 제 리폼 도구가 바로 여기 두 가지입니다. <laughs> 하나는 가위. 한국에서 구입한 가위예요. 정말 <laughs> 정말 잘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이 가위가 이제 재단 가위인데 사실 이 가위로 뭐 청바지도 자르고요. 뭐 제가 이렇게 바느질에 아주 솜씨가 있는 건 아니지만 자르는 거 하나만큼은 진짜 싹둑싹둑 잘 잘려요. 그래서 요 가위 하나가 굉장히 저에게는 리폼의 가장 최고 아이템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제 바느질 상자. 자, 요 안에 제가 쓰던 뭐 여러 가지 이제 바늘, 뭐 실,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있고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진주 그 액세서리예요. 요거를 이제 제가 한, 어, 한 이 미터 정도 사가지고 요거를 옷에다 달았던 거예요. 그러니까 남은 거는 요렇게 놔뒀다가 이제 언제 한번 다 응용을 하려고. 그리고 요런 거 레이스, 요것도 롤로 팔아요. 월마트에 가시면. 그래서 요것도 사서 쓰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<laughs> 반짝이. 요것도 이제 이렇게 릴 테이프 같이 돼 있어서 길게 사서 필요한 만큼 쓰고, 어, 이제 이렇게 남은 거 놔둔 건데요. 자, 이렇게 바늘질 박스 <laughs> 간단하게 했습니다. 음, 뭐냐면 요 휘장 같은 거, 요것도 뭐 일 불, 뭐 이 불 요렇게 구입했어요. 근데 이게 부대 마크라고 하는데 사실은 뭐, 어, 어디 부대인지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어, 반짝이 여기다 이렇게 휘장처럼 달았고요. 옆에는 계급장, 뭐 계급이 세 개짜리, <laughs> 두 개짜리 요렇게 했는데, 요렇게만 하는 거는 조금 밋밋해서 어, 화방에 가서 요 물감을 샀어요. 옷에다 직접 그리는. 어느 패션쇼에선가 요 야상을 입고 나왔는데 뒤에 멋지게 페인팅한 그 모델 옷을 보고 제가 좀 따라 했는데 제가 입어볼게요. 이 야상은 뭐, 어, 날씨 좀 쌀쌀할 때도 그렇지만 그냥 좀 뭐 하나 걸치기 그럴 때 하나 걸치고 나가면 굉장히 잘 입고 있거든요. 팔을 좀 막 이렇게 걷어서 입어도 좀 이쁘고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뒤에다 뭘 했냐면, 자, 뒤가 잘 보일까요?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. 어, 요 물감이 바로 이렇게 쉽게 그냥 이렇게 돼 있어서 막 그릴 수가 있는데, 사실 저도 디자인도 막 하고 너무 예쁘게 한번 좀 그려볼까 했는데 그림 솜씨가 없으니까 사람 얼굴을 그리려다가 다 망쳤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그냥 막 다 마치 뭐 비둘기가 똥 쌌다. <laughs> 근데 이제 어쨌든 요렇게 입으니까 조금 뭐 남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시간이 되면 뒤에다가 더 좀 이렇게 레터링을 해볼까 하는 생각도 하는데 또 망칠까봐 좀 엄두가 안 나요. <laughs> 그래서 요렇게 리폼을 했습니다. 저만의 야상이 된 거죠. 그래서 여기다 좀 더 달고 싶으면 더 달아도 되는데 글쎄요, 뭐 굳이 안 달아도 이쁠 것 같고요. 여자분들은 요거 이제 안에다가 저는 이렇게 캐주얼하게 매치를 했지만, 어, 여자분들 원피스에 입어도 은근히 이 야상이 어울려요.
그래서 이렇게 입고 시-, 나가시면 나만의 야상이 된 거죠. 이 안에다 후드티 입으셔도 이쁘고요. 샤랄라 원피스 입으셔도 나름 믹스 매치 코디가 잘 돼요. 이렇게 좀 반짝반짝 쉬머 잉크를 사용했는데 글쎄요, 전 엉망이에요. <laughs> 자, 요렇게 하나 리폼을 했. 세 번째 마지막 옷입니다. 요거는 제가 티제이 맥스에서 한 꽤 오래전에 한 이십 불도 좀 안 되는 가격을 주고 구입한 옷이에요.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단추를 다 잠가서 입는 그런 원피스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요거를 그냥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어, 이런 청감은 뭐 어떤 걸 사도 다 그렇게 뭐 후회하지 않는 초이스니까 그냥 구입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우터처럼 그냥 가디건처럼 이렇게 입고 다닙니다. 그래서 뭐 청바지에도 입을 때도 있고요. 그냥 집에서 입는 뭐 레깅스 이런 거 입었을 때 그냥 위에다 가볍게 걸쳐요. 그래서 이런 패치워크는 제가 아마 자라에서 샀을 거예요. 그때 막 이렇게 묶음으로 파는데 요걸 사서 요거는 이제 배지처럼 이렇게 옷핀이 달려 있어서 아무데나 막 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런, 어, 칼라에 좀 다셔도 나름대로 밋밋한 옷이 조금 살아나죠. <laughs> 이런 거 이렇게 했는데, 어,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린 물감 요거를 이용해서 반전의 미를 살려서 뒷부분에 살짝 제가 낙서를 해봤어요. <laughs> 저는 그림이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낙서죠. <laughs> 그래서 낙서를 했는데 자, 보시면 이렇게 뒤에 잘 보이시나요? <laughs> 자, 그냥, 그냥 밋밋했던 옷이 또 하나의 그냥 저만의 <laughs> 옷으로 탄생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조금은 그냥, 어, 실버하고 골드를 매치해서 그냥 막 그려봤어요. 그래서 너무 심하게 하면 또 과할 것 같아서 그냥 이 물감을 산 곳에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이렇게 그리고 나서 그 위에다 헝겊을 깔고 한번 데려준다거나 드라이기로 말려준다거나 또 아니면 안쪽에서 좀 이렇게 깨끗하게 데려주면 훨씬 더 이 물감이 좀 잘 옷에 이렇게 밀착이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저는 하루 정도 그냥 서늘한 곳에 말렸고 드라이기로 조금 더 말려줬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새로운 옷이 <laughs> 탄생을 했습니다. 옷이 좀 밋밋하다. 그리고 좀 재미없다 그러면 한번 옷장 속에 있는 옷을 꺼내셔서 이렇게 저처럼 <laughs> 낙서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제일 성공하는 게 그 레터링, 그러니까 뭐 알파벳이나 한글, 뭐 한자도 좋고요. 어, 글자를 쓰는 것이 그래도 가장 좀 안전빵인 것 같아요. 근데 어, 좀 망치시면은 뭐 거기다 그냥 막 덧바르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안 입는 옷을 어, 골라보시는 것도 또 방법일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안 입는 옷이니까 <laughs> 좀 망쳐도 사실 큰 후회는 없으니까 너무 비싸고 좋은 옷엔 하지 마시고 어, 좀 저렴하고 어, 그냥 뭐 집에서 편하게 활동할 때 입을 수 있는 옷을 원하신다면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이런 실버나 골드는 사실 검정 티셔츠에 예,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면은 더 이쁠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물방울 느낌, 뭐 아니면 비가 오는 느낌, 아주 터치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주시면 뭐 큰 실수 없이 여러분만의 옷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주에는 첫 번째 주제 오마이멋 해서 리폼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간단하게 그냥 재봉틀 없이 <laughs> 간단하게 리폼할 수 있는 옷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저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주제로 찾아올게요. 코코 선. <laughs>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